안녕하세요. 공포학과 엠 교수입니다. 제가 공포학과를 시작하면서 가끔 세상에는 참 다양한 일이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학생 여러분께서 대부분 무서운 이야기를 보내주시는데요. 그 중에 정말 무서운 이야기들을 보면 깜짝 놀랄 때도 많죠. 오늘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시골 마을에 방치된 폐가에 나타나는 귀신의 이야기입니다. 가시죠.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쯤 아버지가 하시던 사업이 부도가 나고 가게가 기울면서 할아버지가 계시는 시골로 가족 모두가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시골에 버려진 빈집 한 채를 사서 리모델링을 해서 살게 되었죠. 저희 집 바로 맞은편에는 수십 년은 버려진 것 같은 정말 오래된 폐가 한 채가 있었습니다. 다 무너져 내린 담벼락과 잡초가 무성하게 자란 마당, 지붕은 반이 내려앉았고 그 위에 껴있는 이끼들, 집 주변에 빽빽하게 자라나 있는 대나무들이 밤에 보면 꽤나 오싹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단지 그뿐이었고 당장 여기서 살아야 했으니 크게 신경 쓰는 사람은 없었죠. 그도 그럴 게 저희 가족이 살았던 집도 누군가가 살다 버린 집이었으니까 동병상련의 기분을 느꼈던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저희 가족이 그 폐가를 신경 쓰게 된 것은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겪은 사건이 있고 나서부터입니다. 그날은 저녁을 먹다가 아버지와 제 진로에 대해 이야기하다가 마찰이 생겼죠. 마음이 착잡해서 집 앞에 있는 작은 목판에 앉아서 바람이나 쐬고 있었습니다. 희미한 가로등 사이로 무수한 별들을 보면서 기분을 달래고 있었습니다. 휴대폰에 이어폰을 끼고는 노래를 들으며 친구와 문자를 주고받고 있었는데 갑자기 맞은편에 있던 폐가가 눈에 들어왔죠. 아니, 온몸에 소름이 돋기 시작하더니 그 집에서 이상한 기운이 느껴져서 쳐다봤던 거였습니다. 말로는 형용할 수 없는 느낌이었습니다. 현관문 앞에 앉아있으면 애교를 부리던 길냥이들이 무언가에 소스라치게 놀란 듯 도망을 치기 시작했고 등줄기에 땀이 나기 시작하면서 불안감이 엄습해왔습니다. 그렇게 이 집에 온 지 수년이 지난 시점에서 그 폐가에서 뿜어져 나오는 이상한 기운을 느끼게 되었죠. 저는 본능적으로 고개를 들어 눈앞에 있는 폐가를 응시했습니다. 그리고 그 집 마루 앞에 앉아있는 웬 아저씨를 발견했죠. 지금도 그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그 아저씨를 어떻게 발견한 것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정말 똑똑하게 보였다는 것입니다. 집 앞에 꺼졌다 켜졌다를 반복하는 주황색 가로등 불빛이 켜지자 그 아저씨는 더욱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초록색 캡이 달린 모자를 쓰고 체크무늬의 셔츠와 농사를 할 때 입는 작업복 바지, 무릎까지 오는 고무장화.
농촌에 꼭 한 명은 있을 것 같은 복장을 한 아저씨가 다 쓰러져가는 폐가 마루에 앉아 있었죠. 손에는 무슨 병 같은 걸 들고 있었는데 고개를 푹 숙이고 있어서 얼굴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그 아저씨가 사람이 아니라는 것은 전혀 인지하지 못했죠. 귀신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선명했고 사람과 별반 차이가 없는 모습이었으니까요. 아저씨를 발견한 저는 무서운 마음이 누그러지며 왜 이 어두운 밤에 그것도 다 쓰러져가는 폐가에서 사람이 있는 건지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리고 이어폰 한쪽을 귀에서 빼고 아무렇지 않게 말을 걸었습니다. 아저씨, 왜 거기 계세요? 거기 벌레 엄청 많을 텐데. 제 말을 들은 것인지 그 아저씨가 움찔하고 몸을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없었고 대신에 손에 들고 있던 병을 입가에 가져가더니 쭉 들이켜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저씨가 든 병이 술이라고 생각하고는 속으로 뭔 술을 저기서 마시냐 생각하며 집으로 들어가려고 몸을 일으켰죠. 그리고 그 순간 아저씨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아니, 마주쳤다기보다 보고 말았습니다. 그 아저씨의 동공이 없는 희끄무레한 눈, 가슴까지 쩍 벌어진 입, 그리고 그 흉측한 입속에서 새하얀 거품이 나오고 있었죠. 그제서야 그 아저씨가 사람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고 가로등 불빛이 꺼지기 전에 집으로 뛰어들어가지 않으면 큰일이 날 것 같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다리는 몸을 일으킨 자세 그대로 굳어버렸고 아저씨의 그 충격적인 모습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이 너무 놀라고 무서우면 몸이 얼어버린다는 말을 그때 뼈에 사무치도록 느꼈죠. 현관문이 코앞인데 가족들이 바로 지척에 있는데도 맨정신에 가위에 눌린 것 마냥 목소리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아저씨의 쩍 벌어진 입에서는 하는 신음과 거품이 끓는 소름 돋는 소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저씨가 기괴하게 몸을 비틀며 저에게 달려오는 걸 보는 순간 정말 기다리던 비명이 터져나왔습니다. 조용한 동네가 떠나갈 듯이 크고 절실한 제 비명소리를 듣고 온 가족이 현관문을 박차고 뛰어나왔죠. 그리고 그대로 기절했습니다. 눈을 떠보니 읍내 병원 응급실에 누워있더군요. 옆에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저를 보고 계시는 어머니와 울어서 눈이 퉁퉁 부은 어린 남동생이 어머니의 팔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제가 깨어난 것을 알고 담배를 피고 들어오신 아버지께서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자초지종을 물으셨죠. 있는 힘을 다해 아까 일을 가족들에게 설명했는데 이야기를 들은 부모님께서는 의외로 침착하게 제 이야기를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버지께서 마을 이장님을 찾아가 그 폐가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여쭤보셨죠. 이장님께 들은 이야기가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십오 년 전에 그 폐가에는 원래 화목한 가정이 살고 있었답니다. 농사 지으면서 가족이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아저씨가 보증을 잘못 서서 논밭과 재산을 모두 날렸대요. 그것 때문에 아내와 불화도 커져서 결국 이혼을 하고 자식들과도 다투게 되어서 술만 마시며 살았답니다. 그리고 결국 집에서 농약을 먹고 자살을 했죠. 제가 봤던 그 아저씨가 마시고 있던 건 술이 아니라 농약이었던 거죠. 당시 시신은 자식들에게 연락이 다 수습을 하고 장례까지 잘 치렀는데 아저씨가 살던 집터는 유족들의 요청으로 거의 헐값에 마을 공동 소유지로 매매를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람이 죽은 곳이라 뭘 새로 짓기도 꺼려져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방치가 되어서 저렇게 폐가가 되었다고 하더군요. 잔병치레 하나 없던 딸내미가 그런 걸 볼 정도면 아직까지도 억울해서 거길 못 떠나고 있는 걸 수도 있다고 덧붙이셨죠. 그 일이 일어나고 이 주 뒤 마을 이장님께서 무당 한 분을 모셔와서 아저씨의 넋을 위로하는 천도제를 지냈습니다. 그 후로는 신기하게도 그 폐가에서 귀신을 보거나 아저씨를 보게 되는 일은 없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간간히 소주를 사오셔서 폐가에 뿌리셨죠. 물론 저희 집 거실 창문에서 폐가가 바로 보이는 것이 찝찝해서 그 뒤로 아버지께서 폐가가 보이는 곳에 가림막을 세웠습니다. 지금은 다시 서울로 올라와 살고 있지만 그때 제가 봤던 귀신이 아직도 잊지 못할 만큼 기억에 남습니다. 제보자분이 살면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본 귀신이라고 합니다. 얼마나 놀랐으면 그걸 보고도 도망을 못 칠 정도로 몸이 굳었을까요? 귀신이 달려왔을 때 기절을 했으니 망정이지 만약 기절도 안 하고 끝까지 그걸 다 보고 있었으면 어땠을까 싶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우면서도 무서운 건 죽은 지 십수년이 지났는데도 아직도 그 영혼이 농약을 먹고 있다는 게 굉장히 소름 끼치네요. 제가 농약 관련해서 강의 영상을 올렸지만 절대로 입에도 갖다 대시면 안 됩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공포학과에 입학 부탁드립니다. 공포학과 엠 교수였습니다.